서울 용산까지 갔다 이제 도청을 오게 된 이유는 저희 순천시만, 정말 저희 순천시만 주민들 모르게 다른 데는 노선을 다 만들어 놓고 순천 시민에게는 쉬쉬하고 모르게 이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전남도청에서 도와줬는지 묵인을 했는지 저희들은 궁금합니다. 이럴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그때 당시에 민주당 정부였고 민주당 도지사님이고 민주당 순천시장이었다고 해도 저희 시민들을 속일 수는 없는 겁니다. 이미 밝혀지고 있고요. 이번에는 바뀐 도지사님은 그대로지만 바뀐 정권 하에서 저희 도지사님께서 또 전남도민께서 저희 순천시에 이런 어려움을 항변해 주시고 중앙정부에 이야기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순천 시민도 전남도민입니다. 순천시보다 훨씬 큰 전남도민들이 저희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그걸 대표해서 전남도에서 중앙정부에 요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기자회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순천시민 무시하는 전남도는 사과하라! 순천이 만만하냐? 경전선은 우회하라! 순천이 만만하냐? 경전선은 우회하라! 순천시민 무시하는 전남도는 사과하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사과하라! 자, 우리 전체를 대표해서 순천시 협의회 회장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힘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순천 시민도 자랑스러운 전남의 도민입니다. 순천 도심을 100년 가까이 지나는 경전선은 순천을 둘로 나누고 도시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입니다. 전라남도민의 숙원사업이었던 경전선 전철화 사업을 통해 순천 시민들은 순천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경전선 전철화 사업 중 도심 통과 구간이 도심을 그대로 통과한다는 언론 보도와 홍보를 통해 듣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철도가 가져다주는 경제적 이익과 다양한 편리 등의 장점을 봤을 때 경전선 전철화 사업은 도시에 어떻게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 소멸 시대가 가까워지고 지금 시기에 도시는 도시 발전의 가능성과 정주의 우수성이 지방 소멸을 막아낼 수 있는 것이 중요 경쟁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천을 지나는 경전선 전철화 사업은 지역 발전보다 발전을 저해하도록 추진되어 있어 순천 시민으로 하여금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경전선 전철화 사업으로 철도가 도심을 관통하게 되면 철도 통행량이 1일 4회에서 40회 이상으로 증가하게 되며 소음과 진동, 안전 등의 피해를 입는 것이 순천 시민입니다. 철도 통행량 증가 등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소음과 진동 피해, 그리고 철도 시설물로 인한 도시 경관의 훼손, 주민들이 정주여건 약화로 인해 발생되는 도시 경쟁력 악화는 누가 책임질 것인가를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철길 건널목의 안전 문제는 추석 전 9월 8일에도 철도 건널목 사고가 발생됨으로써 주민들로 하여금 안전사고 발생에 우려를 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전선 전철화 사업으로 인해 발생되는 순천의 경쟁력 약화는 결국 지방 소멸 시대를 이어내는데 방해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에 저희는 전라남도가 국토교통부의 철도 전철화 사업이 시행된 타 지자체처럼 도시구간 우회를 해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할 것과 도심구간 우회 청원이 받아지지 않는다면 저희는 경전선 전철화 사업을 전라남도에서 철회해 줄 것을 청원합니다. 2022년 9월 20일 순천시 주민자치협의회, 도사동 주민자치회, 남제동 주민자치회, 풍덕동 주민자치회 회원 일동. 이상입니다.
저희 회장님 씩씩하게 읽어주신 기자회견문 내용 중에 모든 게 들어있습니다. 저희 순천시민, 특히 저희들은 도사, 남제, 풍덕은 정말 지금 100년 가까이 그 철길 생산된 거 그대로 그대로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주변 환경은 바뀌었지만 그 철로 그대로 있습니다. 그 철로를 없애주지는 못할 망정 그 철로를 오히려 확장해서 하루에 45회 이상 다닐 수 있게 한다고 하면 저희들이 앞으로 후손들에게도 어떻게 그걸 자산을 물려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이 그 철길에 누워서 천막을 치고 잠을 자는 한이 있어도 그 철로를 이용할 수는 없다고 저희들은 강력하게 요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구호 한 번 더 외치고 여기에서 구호 한 번 더 외치는데 우리 도지사님이 잘못했다, 도지사님이 반성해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목소리를 외면하거나 묵인하거나 모른 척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자, 지금 현재 도지사님이 계셨으면 저희들하고 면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건데 지금 출장 중이십니다. 외국 출장 중이시다 보니까 만날 수는 없지만 저희들이 떠들고 있는 소리가 이 귀에 정정하게 울릴 수 있도록 한번 큰 목소리 내서 외치겠습니다. 순천 시민은 경전선 도심우회를 요구합니다. 경전선은 우회하라! 순천이 만만합니까? 경전선은 우회하자! 한 번 더 정말 마지막으로 목소리 힘드시겠지만 한 번 더 내겠습니다. 순천이 만만하냐? 경전선은 우회하라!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도를 비방하거나 정부를 비방하는 게 아니고 우리 순천 시민들의 마음을 전달하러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질서정연하게 깨끗하게 치우시고 그만하겠습니다. 고생 다 했습니다.
한마디만 하실까요? 잠깐만요. 예, 수고 많으십니다. 풍덕동 주민자치 장수입니다. 내년에 2023년 국제정업박람회가 열립니다. 그러면은 우리 순천은 녹색 환경의 도시, 교육의 도시, 생태도시, 국제적으로 인정하는 도시입니다. 그런 생태도시에 경전선이 지나가는 기적소리가 울리면 되겠습니까? 진짜 안 됩니다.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내년에 정원 박람회 도시 취소를 해야 됩니다. 어째 200년 되는, 200년, 300년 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또, 그런 사업에 그런 경로를 지나가는데 어째 안 됩니다.
반드시 우리 주장을 관철하고 우리 국제환경의 도시, 생태도시에 맞게 추진을 하고 또 이루게 해야 됩니다. 맞죠? 네, 감사합니다. 예.
남제동 주민자치회장 유인상입니다. 항상 저희들이 말하듯이 아까도 말씀하신 하루에 6번 지나가는 것이 41번 지나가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러면 하루에 30분에 한 번씩 지나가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공중으로 날리겠습니까? 뭐라겠습니까? 절대 이것은 안 되고 반드시 우회만 필요한 것이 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들은 오로지 순천시에 지금 그 시행도 마찬가지지만 경전선을 반드시 우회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약속을 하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왕조 이동 주민자치회장 명경찬입니다. 저희 동은 경전선하고 사실은 멀기 때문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그래도 우리 순천이 아무리 봐도 나라에서 잘못한 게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목소리 한번 높이고 싶어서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정말 순천이 도시경관 그렇게 나쁘게 바뀌면 절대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도 시민들이 한 목소리를 내서 정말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전선은 무조건 우회 아니면은 취소, 이렇게 저희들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면 주민자치회장 김성헌입니다. 제가 광주에 있다 순천에 내려온 지가 만 25년이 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순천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뭐 하나 지어주라, 뭐 도론해주라 할 때는 끔찍도 않고만 10년 전부터, 그 전부터, 15년 전부터 생태도시가 우리가 먹거리다 생각해놓고 준비를 잘 해가지고 저희 정원 박람회장까지 다 만들어 놨는데 뚱땅지 같은 무슨 경전선 해가지고 아니 안 늘려줬으면 좋겠는데 경전선을 복원하 해가지고 46번 정도로 운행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 상황에서 누가 그걸 받아들이겠습니까? 25년 전 그때 받아주셨더라면은 이런 어마어마한 그 콘크리트 그 건물도 없을 뿐만 아니라 다 여기저기 큰 도시로 다 가고 나서는 서면은 그 전에 시장님들부터 해가지고 공을 많이 들였던 것을 난데없이 또 뚱땅지같이 다 만들어 놓고 갔더니 경전선 해가지고 이런 말도 안 얼토 않는 경우를 지금 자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하면서 시작됐을 때 무슨 말씀이었습니까? 지중화를 해줘라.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도 우리는 기다릴 테니까 지중화를 하고, 특히 시내를 가로질러서 담을 쌓게 되면은 우리 동네는 좋고 또 남의 동네는 안 좋다, 또 엄청 편가르기가 됩니다.
이게 상황이 지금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는데 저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아까 사무총장님께서 말씀한 것 같이 기계 되기 전에 또 그거 눕던지 아니면 천막을 쳐서라도 반드시 우회를 해야 되겠고 아니면은 가장 간단하게 지중화를 시간 10년 걸리든 우리 서면은 아니 서면 죄송합니다. 순천시는 기다릴 테니까 지중화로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옛날 그 돈은 다 얻다 갖다 써본고 인자 우리 먹거리다고 하고 이 생태도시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뻥 뚫어놓고 헛지락 빵빵 오는 이게 참 개탄스럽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대양동 회장님, 대역동.
자, 하고 싶은 말씀들도 많고 이런저런 볼멘 목소리도 있고 또 특히 저희 순천 지역 의원님들도 계시고 도의원님도 계시고 그래서 여기 같이 마중 나와서 저희들을 환대하고 싶겠지만 또 정치적인 그런 부분에서 저희들이 아쉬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서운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또 이해를 해드리고 여기 소속된 또 저희 의원님도 오주 가시면 20일 날 착각하고 우리들 마중 나오신 적도 있습니다. 저희들이 20일 날 온 줄 알고 여기서 왜 안 오시냐고 마중하신 적도 있고 그렇지만 서로 바빠서 못 오신 거라고 우리가 좀 넓게 이해해 주시고 이걸로 저희들이 마무리를 공식적인 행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